와가지고 영상을 찍다가 중단했는데 다시 그냥 설명할게요. 리허설 했다고 치고. <laughs> 자, 일단 제가 최근에 코인 시장 그리고 코인에 대해서 조금씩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코인이 뭔지 개념 정리부터 해야겠죠. 내가 무언가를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그 상품, 그 제품에 대해서 정확하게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시작했어요. 코인이라는 거는 블록체인 시스템이라는 건데 이거 듣기 어렵잖아요. 쉽게 설명해서 우리 DNA 사슬이 요렇게 있다고 봐요. DNA가 요렇게 있어요. 이게 사슬처럼 생겼다 해서 체인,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거고, 요 사슬에는 수많은 데이터들이 이렇게 다 얽혀 있어요. 그 데이터를 확대를 하면 쉽게 말해 요런 이미지가 됩니다. 그래서 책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책이라고 그냥 가정해 볼게요. A씨와 B씨가 거래를 했다 라는 장부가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거래를 했어요. 그리고 장부가 있어요. 거래 내용이 있죠. 그게 책이라는 매체에 그 정보가 기록이 되고, 그 책에는 그 책들은 그 책장이라는 보관소에 나눠서 저장이 됩니다. 요 책장의 칸수가 되게 많죠. 요게 하나의 책장이고 요렇게 나눠서 보관되고, 이 정보가 한 책장에만 저장되는 게 아니라 이 책이 뭐 책장에 그 구멍이 이제 50개, 50개라고 칩시다. 그러면 이게 50조각이 돼서 여기 나눠서 다 들어가는 거예요. 동일한 내용이. 네, 그렇게 분산 보관된다는 개념이에요. 은행이랑은 정반대의 개념이죠. 은행은 중앙 집권화가 돼 있어요. 밑에 설명하겠지만 은행은 중앙 집권화가 돼 있고, A씨와 B씨가 거래했다, 뭐 B와 C가 거래했다, 뭐 C와 D가 거래했다, 이런 내용들이 한 기관에 모두 모이는 시스템이고, 얘는 그 정보들이 반대로 전부 분산해서 종이 쪼가리가 돼서 저장된다는 개념입니다. 어쨌든 분산 보관 시스템이다. 그리고 이 책장이라는 저장소, 이 책장이, 책들이 데이터가 다 쌓여서 저장이 되고 가득 찼다. 그러면 이게 또 새로운 책장이 추가가 됩니다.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새로운 책장들이 하나, 둘, 셋, 넷, 뭐 50개, 10,000개 계속 추가가 돼요. 그러면서 이게 다 찰 때마다 계속 책장에 정보들이 채워지기 때문에 데이터가 이렇게 책장이 있으면 뭐 하나의 책장이 해킹당했다. 그래도 나머지에 뭐 5만 개의 책장이 있다고 치자. 그러면 5만 개 중에 한 개가 해킹당했어. 뭐 한 개가 됐든 30개가 됐든 뭐 어쨌든 해킹이 됐어요. 그러면 해킹이 당한 부분이 이렇게 검게 칠해진다고 치고, 근데 나머지 49,990개를 해킹을 해야 이 데이터를 변형이나 조작이나 뭐 없애거나 뭔가 할 수 있는데, 그거를 할 수가 없어요. 사실상 이 수많은 무수히 증대되는 그런 정보들을 일일이 다 찾아서 해킹한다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만큼 보안이 괜찮다 라는 거고, 뭐 일단 간단한 개념은 이렇습니다. 네, 블록체인 그리고 코인 시스템에 대해서 비트코인, 그 시스템에 대해서 이론 정리를 먼저 끝냈고, 그리고 그 밑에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은 우리 시중은행들 되게 많잖아요. 뭐 국민이 됐든 뭐 KB 뭐 하나 뭐가 됐든 되게 많아요. 은행은 중앙 집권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중앙 집권화라는 거는 A와 B가 거래했고 A와 A, A와 C, A와 B, 뭐 A와 D 이 사람들이 거래한 게 모든 정보가 장부가 은행 하나에 중앙 집권돼서 모입니다. 그러면 은행이 사실상 뭐 현실적으로 되게 불가능하거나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뭐 국가 부도가 됐든 은행이 파산이 됐든 은행이 날아가면 보통은 은행의 약관 조건을 보면 내 자산의 최대 5천만 원 한도 보장, 그러니까 5천만 원까지 네 자산은 지켜주겠다. 근데 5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에게 보상할 의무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은행이 털리면 내 돈 다 증발되고 나가리 되는 거예요. 하지만 코인, 그러니까 블록체인 시스템은 그럴 확률이 없다는 거. 이게 이제 중앙 집권화된 은행 시스템과 그 코인이라는 시스템의 알고리즘, 그러니까 차이점이에요. 첫 번째는 그 개념 정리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자, 요게 그 이미지입니다. 해킹이 장부 조작이 이제 A와 B가 거래했던 게 장부 조작이 된 거 이제 하나가 해킹당해서 날아갔어. 그래도 무수히 많은 이 49,900개, 아까 5만 개라고 잡았죠? 49,900개 이걸 다 해킹해야 이 A와 B가 거래했다는 그 사실이 조작이 되거나 뭐 말소가 되거나 뭐 없앨 수 있는 건데 불가능하다. 사실상 해킹이 불가능하다. 거의 제로에 가깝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코인이라는 그 블록체인이라는 그 시스템의 개념입니다. 예. 이 정도로 설명했으면 아마 어지간하면 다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마저 설명을 드리고, 자, 코인 시장. 현재 세계 경제 상황을 그냥 정리를 해봤어요. 공부를 하면서. 물가는 매년 그냥 3%씩 잡을게요. 평균 3%니까. 우리가 물가가 평균 3%씩 매년 올라가요. 그러면 당연히 물가가 올라간다는 뜻은 반대급부로 생각하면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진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화폐의 가치, 돈의 가치, 그게 원화가 됐든 달러가 됐든. 왜냐? 화폐를 계속 찍어내니까 중앙정부에서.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이 될 거고 미국에는 미국 중앙은행이 되겠죠. 화폐를 계속 찍어내니까 그게 달러든 원화든 가치는 계속 떨어진다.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기정 팩트예요. 사실입니다. 뭐 누가 뭐 주관을 말하고 이런 뭐 그런 주관을 말하고 자시고 이런 게 없어요. 그냥 팩트인 거예요. <laughs> 예, 그러므로 기축통화라는 게 그 기축통화라는 미국 달러, 기축통화라는 그 신뢰, 돈이라는 그 화폐 가치의 역사, 그간에 이제 아주 오랜 기간 화폐라는 것을 사용하면서 역사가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신뢰 가치가 있을 거고 우리 모두가 신뢰하기 때문에 그 돈으로 거래를 하는 거고 여신, 말 그대로 믿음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게 이제 지금까지의 경제 시스템을 유지해온 기초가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말하고 싶은 팩트는 돈을 계속 찍어내니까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우리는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장기적 관점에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하면은 10년 단위, 뭐 20년 단위 이렇게 몇십 년씩 이렇게 쫙 당겨보면 결국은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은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주식, 코인 그게 뭐가 됐든 화폐가 아닌 다른 소유물에 대해서 장기적 관점에서 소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뭐 적어도 여러분들이 손해볼 일은 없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냥 코인이라고 할게요. 코인이라는 코인 시장을 통틀어서 말하는 거고, 그 소유와 분산 투자의 중요성, 방금 말한 것처럼 부동산, 주식, 코인 뭐가 됐든 그거를 분산 투자하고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중요성이 시간이 갈수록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최근에 제가 그 코인도 투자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소유입니다. 소유. 소유의 개념. 여기서 관점은 소유가 중요한 거예요. 뭐 돈이 이제 투자금이 많든 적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돈이 많고 투자금이 크고 자금이 이제 융통자금이 많다면 당연히 돈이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자금들은 더 많은 돈을 가져다 줄 겁니다. 하지만 왜 소유가 중요하다 했냐면 소유를 함으로써 그 부동산이 됐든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그것이 상승함으로써 얻는 이익이 갭 상승에 대한 그 차익, 실현 수익이 있을 거잖아요.
그 기회조차도 박탈되는 것과 그것을 소유함으로써 가지고 있는 것은 아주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소유를 강조하고 싶어요. 어쨌든 그래서 소유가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분산 투자, 소유의 중요성, 이것 때문에 제가 코인을 시작했고, 그래서 코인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내가 투자하려는 것에 대해서 당연히 잘 알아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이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투자 상품 지금 공부하기 시작했고, 코인의 역사를 한번 보면, 코인이라는 거는 처음에는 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는 국가가 이걸 인정하지 않았어요. 국가 단위에서 인정을 안 했어요. 그냥 싸이월드 도토리 한 그 정도로 취급했고, 사람들도 이게 뭔데 약간 그런 개념이었거든요. 2000년대 초반에 2012년인가 그때 나왔죠. 그래서 국가가 인정하지 않고 거래소 상장과 ETF 상품으로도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국가 단위에서 코인을 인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정말 큰 차이거든요. 거래소 상장과 ETF 상품으로 실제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에드몬드 로스차일드나 JP모건, 웰스파고, 이 은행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지금 보유 중이고, 24년 5월 11월 기준으로 이제 이런 기사들이 나왔고요. NY나 DIG 등 피트 21 법안이라고 상하의원 통과했고, 바이든이 이때 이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그것을 보류를 했어요. 그래서 보류 중이었다가 지금 정권 교체됐죠. 트럼프 당선 시에 트럼프가 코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한다고 통과를 이제 시키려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되면 이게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는 국가 단위의 인정하게 되는 꼴이죠. 이 국가에서 그냥 인증해 준 거예요. 비트코인이라는 그런 비트코인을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월가은행이 비트코인 담보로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대출이 가능한 이런 상품들도 만들 거고, 주택연금 개념으로 갈 수도 있겠죠. 비트코인 예적금 상품, 연금 주식 이런 것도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 그래서 이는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 재무부가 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을 하고 있는 꼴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념으로 인증을 하는 거고 전략자산으로 삼겠다라고 인정하는 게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이제 코인이 굉장히 앞으로 인정받고 상황이 기존의 것과는 완전 달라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코인을 투자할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네. 처음 들어간 사람들은 물론 많은 돈을 벌었을 거예요. 옛날 초기 때 비트코인의 가치를 모르니까. 그만큼 많은 리스크와 변동을 겪은 것에 대해서 보상받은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뭐 되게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그 사람들은 그만큼 많은 리스크를 가졌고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정말 힘든 거에 대한 보상입니다. 네. 그리고 물론 이제 반대급부로 지금은 그만큼 안정적으로 변했다는 소리고 리스크가 줄었고 그만큼 이윤도 준 것은 당연해요. 그렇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의 최대 은행이 이제 DBS거든요. 싱가포르 최대 은행 DBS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연계 장외거래 옵션 상품 출시 계획, 지금 계획 중이에요. 2024년 9월 18일 기준으로 상품 출시 계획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만 봐도 은행에서 그리고 국가에서 코인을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근거로 아, 이제는 코인 시장이 좀 안정적이게 됐고 투자해도 될 정도의 시점이 됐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 네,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는 국가 단위에서 코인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고 지금부터 투자해 나갈 시점이라고 생각한다 이거고, 처음 들어간 사람들은 뭐 많은 돈을 벌었겠지, 그만큼 리스크와 변동을 자기들이 감내한 것에 대한 보상이다, 그건 당연하다. 그리고 리스크와 변동이 준 만큼 지금은 안정화가 됐고 리스크와 변동이 준 만큼 수익이 줄었다. 그렇지만 지금도 안 늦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요거를 저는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왜 이더리움을 투자를 또 같이 나눠서 하냐? 그 이유가 이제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이더리움 투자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더리움 왜 투자했냐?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그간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아직 갭 상승할, 그러니까 상승할 만한 여력이 그만큼의 이제 이 룸이 있는 거예요. 럼이 있는 거고, 그 상승 잠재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배제하고 싶지 않았어요. 확률적인 접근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배제하기 싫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을 나눠서 뭐 7대3이나 6대4 이런 비율로 그 확률에 좀 베팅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제가 주식을 한 5년 정도 해보니까 뭐 하루 이틀 일희일비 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고, 10년 이상 장기 관점에서 분산 투자한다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비트코인을 또 왜 투자하냐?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둘 다 분산해서 투자하는데 내가 이렇게 생각한 시나리오나 이런 확률에 대해서 틀릴 수가 있잖아요. 인생은 항상 plan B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안전빵으로 비트코인도 같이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분산 투자 그리고 안정적 수익을 내는, 그리고 이제 분산 투자를 오랫동안 해보니까 주식을 이제 5년 정도 해보니까 분산 투자가 확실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았고 감정이 아닌 이성적, 계산적, 확률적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두 개를 투자를 합니다. 다만 적금식 개념으로 좀 갈 거예요. 뭐 월에 50이 됐든 뭐 10에서 59 사이로 포트폴리오를 뭐 주식, 코인, 부동산은 솔직히 단위가 너무 커가지고 할 수가 없고 현실적으로 주식과 코인 나눠서 투자를 좀 하고 있어요. 네, 적금식으로 들어가는 게 좀 현명하지 않을까. 물론 이제 뭐 몰빵으로 하면 그만큼 리스크를 짊어지는 만큼 수익이 크겠죠. 하지만 인생을 모든 것을 또 베팅하기에는 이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개념으로 이제 코인을 조금 조금씩 분산해서 넣을 거고요. 결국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과 부동산, 기타 투자와 근로소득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런 투자들도 분산 투자도 하지만 근로소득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근로소득이 정말 중요해요. 해보니까 그래요. 왜냐하면 근로소득이 이 소득의 원천이자 에너지 공급원이자 이 주식이든 코인이든 뭐든 물릴 때는 반드시 벌어놔요. 이런 물리는 상황은 반드시 일어나고 물리는 것을 버티게 해주는 게 그 원동력이 근로소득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투자를 5년 이상 해보니까 근로소득과 투자소득 둘 다 중요하고 근로소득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근로소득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말씀드린 거죠. 투자 시장이 변동성이 겁나 큽니다. 그래서 존버를 하려면 근로소득이 필요하다. 네, 근로소득 겁나 중요하다. 그리고 젊은 사람보다 중년이 승률이 좀 더 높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대체로 사소한 그런 변동과 흔들림에 이제 조금의 그런 것 때문에 귀가 얇아서 막 덜썩덜썩 흔들리는 그런 분들보다 대체로 이제 불혹의 나이라고 하죠. 중년분들이 상대적으로 흔들림이 좀 덜해요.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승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고 싶은 말을 거의 다 마무리가 되고 있기는 한데, 마지막으로 근데 결국 코인도 그 직거래를 하지 않으면 거래소라는 중앙 집권적 기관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건 똑같아요. 아까 말한 이런 은행, 모든 거래가 은행을 통해서 중앙 집권적으로 데이터가 모이는 거랑 거래소를 통해서 비트코인 뭐 코인 거래소죠. 거래소를 통해서 사고팔고가 주문이 매수 매도가 나오는 거랑 똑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거래소가 털리면 은행 털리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은 됩니다. 네, 물론 이제 월렛이라는 것에 보관을 하면 여기가 날라가 데이터가 서버가 날라가도 코인은 다 가지고 있고 이제 데이터 보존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안정적이고 차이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거래소가 털리면 은행 털린 거랑 동일하고, 화폐로서의 가치, 즉 거래를 위한 화폐 대체로서는 저는 솔직히 코인이 안정성이 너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가치 판단이 좀 어렵기 때문에 다만 분명 예상컨대 거대 자본이나 암흑가의 돈 있죠. 네, 이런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무슨 코인이 됐든 결국은 음지의 돈, 암흑의 돈, 이 사람들이 그 세금 회피를 하기 위해서 분명히 코인 시장을 거쳐서 자금 세탁을 할 거예요. 네, 이거는 안 봐도 뻔합니다. 이거는 뭐 솔직히 말해서 약간 뭐 추측성 난무 이런 거라기보다는 솔직히 팩트에 가깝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안정성이 너무 떨어지고 가치 판단이 어려운데, 다만 그런 암흑가의 자본, 그러니까 암흑가의 돈, 거대 자본, 음지의 뒷돈들 세금 회피를 위해 뒷거래를 보면 코인을 매체로 이용할 거고, 그로 인해 코인 시장 자체가 무너지는 것은 그 사람들이 원하지 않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원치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개념을 아까 설명을 드렸죠. 블록체인 시스템에 대해서. 이더리움은 계약 시스템이 추가가 된 거예요. 기존의 블록체인 시스템에 플러스 뭐 예를 들어 A와 B가 거래를 했다. 그러면 뭐 이제 배달의 민족 예를 치자. 그러면 이제 음식을 픽업해서 30분 내로 픽업지 도착지에 음식을 배달하면 조건 달성 시에 자동으로 이 사람한테 지급을 해라. 이런 시스템이 추가가 된 거고, 내가 입장 바꿔 생각한다면 얘를 이용해서 이제 거래하는 그 암흑가의 그런 뒷돈들, 이제 음지의 돈들, 그런 것들은 당사자들이 화폐 변동이 안정적인 것을 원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거래를 하는데 자금 이제 세탁을 하려면 코인을 통해서 세탁을 하는데 코인 가치가 계속 변동하면 곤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하락이나 상승을 원치 않으므로 이것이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을 통한 그런 조건부 거래를 더 이용할 가치가 높지 않, 그런 이제 상황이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이거는 주관적인 예상이고요. 하지만 그 코인의 가치는 주식도 똑같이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시장 가치라는 거는 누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수요와 공급에 의한 철저한 법칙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그들이 시장 가치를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 조건이 달성되면 자동 지급케 하는 시스템이 이 비트코인 대비 안정적이며 거래 진행이 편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시장 가치는 시장이 정하는 거라서 그들도 어떻게 할 수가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를 통해 거래하는 것에 대한 편의성 때문에 그들은 이더리움을 좀 더 쓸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라는 거는 비트코인이랑 다르게 그 코딩으로도 게임도 만들고 NFT 같은 가상의 무언가를 만들고 응용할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돼서 그게 코인과는 원초적으로 좀 달라요. 다만 활용성 부분에서 응용성 등은 긍정적이지만 원초적 관점, 그러니까 화폐로서의 거래로서의 그런 관점들에 대해서는 비트코인은 좀 되게 원초적인 1차원적인 접근이면 이더리움은 조금 복잡하고 응용 가능하지만 응용하는 영역이 되게 열려있지만 조금 조잡하다? 조금 이제 조잡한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조잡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일단은 오늘은 제가 요렇게 간단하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이점, 그리고 비트코인의 개념, 그리고 현재 세계에서 경제가 돌아가는 이론, 그러니까 상황, 그런 것들을 대체적으로 설명드렸고, 이거를 PPT나 자료로서 한번 좀 종합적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조만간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할 거고요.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그냥 편하게 봐주시면서 돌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조금 날것으로 서슴없이 이제 영상을 찍은 거라 다소 깔끔하지 못하지만 분명히 여러분들이 이것을 들음으로써 도움이 되고 이익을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라이브로 한번 올려봤어요. 감사합니다.